자, 먼저는 꿈의 나래라는 교구가 이렇게 나와요. 지금 이제 저희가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선생님들이 좀 모든 것을 혼합시키고 할 수 있게 풀까 했더니 선생님들한테 그걸 다 보여주기에는 자료를 한 페이지에 놓기가 너무 욕심이 막 생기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좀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일단은 교구별로 연계성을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팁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거는 모든 연령 다 똑같으세요. 그래서 연계성을 가지고 일단은 한 교구씩 저희가 해드려 보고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전체와 자주 가는 장소, 자주 하는 놀이, 평가지에서 반드시 하라는 실내 자유놀이, 또 실외 자유놀이, 산책, 또 친구들과 융합해서 연합하는 놀이를 중심으로 전체가 연합할 수 있도록 또 저희가 나중에 팁을 드립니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하나씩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게 원래는 뭐였을까요?
알게.
꿈의 나래 날개였죠. 네, 우리 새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요. 아이들이 이제 여기 팔을 끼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 목에 두르기도 하고요. 목에 안 두르셔도 됩니다. <laughs> 왜냐면 팔에다가 이렇게 두르거든요. 이 아이들은 팔이 되게 많이 남죠. 네, 많이 남아요. 자, 이제 이거는 그냥 꿈의 나래로 신체 운동 건강에 대한 내 옛날에 역할 영역, 쌓기 영역에 있는 범주에 있었던 것이 지난 누리 과정에 있었던 범주였어요. 자, 이게 쌓기 운동 건강에서 신체 운동 건강에서 역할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역할이 있어요, 없어요? 아, 우리 선생님들 공부를 너무 많이 하셔서 잠깐 잊으셨나 보다. <laughs> 이번 신체 운동 건강에서는 역할, 역할 영역이라는 자체가 없죠. 예술 경험에서도 극놀이로 표현하기가 있지 그것이 무조건 역할 영역이 거기에 다 들어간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역할 영역은요, 신체도 되고 사회관계도 되고 의사소통도 되고 예술 경험도 돼요. 그래서 이제는 이거를 그냥 하나의 범주로 속할 수 없기 때문에 꿈의 나래가 우리 기존에 있었던 누리 과정에서 어떤 범주였는지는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들 이건 참고하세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일 번에 보면요, 원래 꿈의 나래의 교구 착용법과 어떻게 노는지에 대해서 지도서 내용을 똑같이 적어드렸어요. 이건 선생님들이 원래 지도서 참고하시면 되는 내용이에요. 근데 지도서를 보실 때 선생님들이 옛날에는 이제 목적 보시고 활동 내용 보시고 거기 범주 보시고 그랬단 말이죠. 지금은 그거 다 안 보셔도 돼요. 그 목적과 주제와 방향은 예전 누리과정 거예요. 지금은 그거가 선생님들이 딱 봐야 될 게 뭐냐면 놀이 방법과 그 밑에 보면 확장 내용이 있습니다. 그걸 더 중점적으로 보시고 중간에 도입 과정에 있는 질문들을 보셔서 이 수학 교구, 이 숫자버스의 교구랑 이 교구를 어떻게 선생님들이 발문하는지에 대한 발문법만 조금 활용하시면 되지, 우리가 여기에 대한 목적과 주제를 선생님이 생각해 버리시면 또 우리는 또다시 예전 누리 과정으로 돌아가시게 돼요. 선생님들이 그거를 일단은 파괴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전 누리과정의 주제를 따라가려고 하는 그 모든 사고는 이제는 좀 버리셔도 되고 놓으셔도 돼요. 선생님들에게 좀 자율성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뭘 하고 놀 수 있을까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죠? 자, 이걸 가지고 우리는 꿈의 나래 교구를 착용하고 요정이 되어 보아요. 똑같이 신체 활동과 예술 경험을 같이 해봤어요. 이건 아까 이제 날개를 해서 균형 감각을 익히는 걸 했다면 이 밑에서는 이제 역할극을 해보는 거죠. 아이들과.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조금 뭐가 다르냐면 앞으로 갈수록 꿈의 나래 교구와 연관되어 있는 활동들이고 뒤로 갈수록은 꿈의 나래라는 이 주제, 얘네들이 말하고 싶어하는 이 내용의 교구를 이렇게 넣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꿈의 나래 교구를 다양한 꾸미기 재료로 꾸민다거나 또 다른 교구들은 이 뭐 숫자 버스를 활용해서 숫자 버스랑 뭐 비슷한 뭐 그림 그리기라든지 이렇게 다르게 숫자 버스가 갖고 있지만 그걸 가지고 다르게 활용하는 것에 따라서 밑으로 더 내려가고요. 이 교구 중심에 가까운 것들을 위로 올렸어요. 그렇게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들어가는 범주를 다 적어드렸죠? 최소 한 개예요. 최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가 될 거예요. 앞으로도. 그 말은 뭐냐면 선생님들이 이제는 통합으로 아이들과 놀이를 진행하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범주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은 아, 지금 이 역할극을 통해서 예술 경험으로 아이들이 극놀이로 창의적으로 표현하고 신체 운동 감각을 익히는 것까지 같이 하는구나 라고 앞으로 피피티 보실 때마다 확인하시면 되고, 또 여기 이걸 가지고 그러면 또 뭐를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어요. 자, 이게 달 수도 있겠지만 덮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만 삼 세 아이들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뭘 제일 좋아해요? 소꿉놀이도 좋아하고 아지트 좋아해요. 아지트. 자기만의 아지트. 어딜 그렇게 들어가. 꼭 좁은데 왜 거기서 세 명이 있어서 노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우리 아이들은 아지트를 되게 좋아해요. 그럼 이때까지는 들어가지 말고 나오세요. 위험해요. 이러면서 계속 나오라 그래요. 그럼 나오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놀이가 선생님에 의해서 종료가 되잖아요. 그래서 끊고 나오게 하지 않고 우리가 거기에다가 이거 덮어주세요. 그리고 앞에도 붙여줘. 문도 됐다가 지붕도 됐다가 얼마나 좋아요. 그거는 뭐예요? 우리 친구들이 더 놀이를 확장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은 연계해 주는 거예요. 이 교구 하나만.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 보면 이게 뭐가 될 수 있어요? 치마가 될 수 있겠죠. 이뻐요, 안 이뻐요? 이쁘죠. 그렇죠. 아이들 치마 안 돌고 춤추는 거예요. 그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나랑? 어떤 교구를 가지고도 놀라는 거예요, 선생님. 뭐 하자는 거냐? 놀자는 거죠. 내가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놀이를 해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한 달 내내 바깥에 꺼내놔야 돼요, 선생님들이. 이거 일주일만 뭐 한 시간씩 갖고 노실 거 아니잖아. 그렇죠? 그리고 꿈의 날개를 꾸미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부직포로 되어 있어요. 그럼 아이들 여기다가 색연필로 그려도 돼요.
저는 이제 여기다가는 쓸 수 없었지만, 왜냐면 이걸 만든 제작자분들에게 혼이 날까봐 적진 않았지만, 저 같으면 제가 선생님 같았으면 이거 하나씩 뜯었을 거예요. <laughs> 뜯어가지고 뜯어서 또 다른 놀이를 저는 만들었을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 교구를 안전하게 해가지고 집에 보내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사실 우리 어머님들이 요즘은 장난감을 못 사줘서 힘든 어머님들이 별로 없어요. 어쩔 때는 제발 장난감 좀 보내지 마세요 하는 어머님들도 있어요. 그러면 조심스럽게 선생님이 물어봅니다. 어머니, 우리 친구들이 이걸 뜯기 시작하는데 <laughs> 뜯어도 될까요? 이, 자, 이걸 저는 온전히 보내고 싶지만 우리 아이들의 놀이를 위하여 뜯어야 될 것 같아요. 말씀하시면 돼요. 왜 그렇죠? 아이들의 놀이 확장을 위하여. 그 말은 선생님들이 이때까지 갖고 있었던 놀이, 교구, 장난감에 대한 한계와 기준을 파괴하시라는 소리입니다. 아예 파괴해야 선생님들이 갖고 있었던 무한한 놀이 교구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놀이 맵들이 막 열려요. 자, 선생님들 제가 이 정도 얘기하면은 또 뭐 하고 놀지 생각나잖아요. 또 뭐 하고 놀 수 있을까? 지금 눈 반짝반짝 거리시거든요. 그거는 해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들, 그러면 지금 여기에는 제가 따로따로 했지만, 제가 만약에 이거를 한 달 동안 다 푼다는 걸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얘랑 얘랑 놀 수 있겠죠. 그렇죠? 또 얘랑 얘랑 놀 수 있겠죠. 아까 치마 입고, 나는 치마 입고 뛸 때 옆에는 박자 맞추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 이렇게 놀면 좋을 것 같고요.
I am not edu.